그건 뭐 어쩔 수 없.
나 딴 애 좀 한번 만나봐도 돼?
그건 상관없다. 그거는 상관없어.
아, 바람을 왜 피시나요?
서로 뭐 싸우든 어쨌든 미적지근해졌어. 예를 들어 남자가 여자한테 상처를 많이 준 거야. 그래서 더 이상 남자를 만나는 게 행복하거나 그렇지 않아. 오히려 나 고통스러운 상황이야. 근데 그때 내 주위에 내가 연락할 수 있는 어떤 남자애가 만나서 커피 한 잔 했더니 내가 그걸 털어놨어. 근데 막 얘기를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. 뭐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되는 거지. 그와 동시에 남자는 여자친구가 어느 정도 마음이 식었으니까 옛날 같으면은 구속할 것도 네 맘대로 해라고 풀어주니까 드디어 나를 위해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자유롭게 다니기 시작하는 거지. 그 와중에 또 여사친들을 만나기 시작하는 거고.
<laughs>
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일어나지는 않을 거 아니야.
그치.
서로가 되게 좋아했는데 그 사랑에 대한 어떤 신뢰가 깨지면서 거기에 대한 어떤 반발 심리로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, 내가 내 연인이 있는 상황에서 나는 딴 사람 만나야지 하고 해서 만나는 경우는 아닌 것 같아. 이 관계를 잘 해보려는 그 과정이 잘 안 되니까 서서히 균열이 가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 바람이 되고 환승이 되는 거지.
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헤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건 것 같아. 아, 얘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. 내가 했던 말이나 나한테 관심이 없을 때, 함께 있을 때도 게임을 하거나 자기 볼일 보거나 이런 시간이 점점 더 많아질 때, 아, 마음이 점점 허해지고 외로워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.
그치?
어떻게 보면 이제 서로한테 다 한 거지.
결과일 뿐인 거지 이미 내용은 다 나온 거야.
맞아, 맞아.
그리고
대화로 안 풀리는 그 단계가 있지.
재밌는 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난 환승 대상이랑은 별로 오래 못 간다. <laughs> 내 상처 치유하려고 만난 거라서.
<laughs>
잠깐의 도피처지. 그때는 우와 되게 괜찮아 보였는데 막상 이 사람을 만나보니 내가 너무 심적으로 연약했었구나 그 당시에 <laughs> 이거를 느끼게 되지.
그리고 뭐 사실 어느 정도 매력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 만날 기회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걸 내가 선택하냐 안 하냐의 차이니까.
환승이 나쁜 거야?
불법은 아니지.
딱 얘랑 끝났는데 누가 와서 만난 거잖아.
결혼은 안 했으니까.
공식적으로 끝났으니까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일 뿐이지 사실은 중첩되는 기간도 있는 경우도 있는데,
기분 나쁘지. 만약에 여자친구가 환승했다고 하면은 어 그럼 나 만나는 그 마지막쯤에 뭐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거야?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.
그럼 잘 챙기던가. 바람의 기준이 어디야?
자기가 이미 알지 않나?
스킨십을 하면 그게 바람이지.
손잡아도?
손 안 잡아도 둘이 만나서 시간을 보내는 자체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
아니, 카페에 가서 얘기한 거가 그게 바람인가?
아니, 카페에 가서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인증샷도 찍고 둘이서 뭘 한다라는 그 자체를 강조한다던가, 그게 너무나 명확한 그 순간, 그게 바람이지. 이해
근데 그걸 티를 내는 사람이 있나?
낸다니까?
카페 가서 인증샷을 찍어? 신선한데?
나는 경험해봤어.
일부러 그러는 건가?
그럴 수도 있고.
내가 어떤 사람 연애를 하고 있어. 근데 다른 사람과 내가 만났단 말이야. 이 사람과 바람을 피는 상태인가 상태이지 않은가에 대해서는 엄청 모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.
에이, 아니, 솔직히 너네 둘이 잘 만날 때 여사친 만나냐?
해석이
만날 수 있지.
여자친구랑 좀 사이가 서먹서먹해. 뭐 우연히 여자친구랑 만났어. 근데 이게 문제가 나중에 다시 여자친구랑 잘 됐어. 그럼 이건 바람이 아니게 되고 여자친구랑 깨졌어. 깨지고 나서 보면은 바람이 전 단계여서 해석이 될 수 있잖아. 그래서 사실 그 당시에는 그 사람도 모르거든. 내가 지금 이게 바람 피는 건지 아닌지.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고서야 알지. 내가 바람 폈다는 거는. 그때 왜 내가 그 사람 만났을까 생각해보면은 좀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만나지 않았을까? 그럼 이걸 바람이라고 불러야 되지 않을까? 결론적으로는 뭐 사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.
뭐 만약에 여자친구가 없는 상태에서도 그렇게 만났다가 걔랑 잘 안 됐을 수도 있는 거고, 만나보는 것조차 바람이라고 하면 조금 심하지 않을까?
아니, 그리고 뭐 사심이 있어서 만났든 사심이 없어서 만났든 간에 그러면 안 돼?
처음에 만날 때는 나 오늘 누구랑 만난다고 뭐 이야기를 한다던가 지금 어디 있다고 이야기를 한다던가 그런 것들이 점점 느슨해지고, 혹은 서로 만났을 때 대화 내용들이 그럴 수 있는 거고, 본인이 잘 알 거라고 생각해. 기준은 스스로가 잘 알 거고,
바람의 정의는 본인만 아는데 뭔가 숨기고 싶은 게 자꾸 하나둘씩 생긴다. 핸드폰을 숨기거나 아니면 누구와의 만남을 숨기거나 그건 바람이라고 생각해.
어쨌든 사귀기 시작했으면 그 다음에는 서로 간에 신뢰가 쌓였고 히스토리가 쌓였고 거기에 뭔가 끈끈한 인연이 된 거 아니야. 근데 1년, 2년 <laughs> 만나다가 갑자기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머리로는 아무 이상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가슴이 그거를 그렇게 안 받아들여.
그러면 선전포고하고 딴 사람 만나는 거는? 나 딴 애 좀 한번 만나봐도 돼?
그건 뭐 어쩔 수
이렇게 허락받고 하는 건 괜찮아?
그건 상관없다.
진짜?
그게 차라리 나.
음.
결국은 신뢰의 문제잖아. 또 만나보라고 하면 차라리
나는 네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나 딴 사람도 한번 만나보고 올게.
네 마음대로 해. 그렇게라도 얘기하면 차라리 나을 것 같아. 그 사람을 만난 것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기보다는 결국은 너 왜 그랬어? 이거 뭐야? 다 의심하는 거거든. 서로 믿음이 없는 거잖아. 그걸로 싸우는 거지, 사실.
맞아. 나한테 뭔가 속였다는 게 더 화나는 거지.
안 하는 게 제일 좋아.